일월 이십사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묵상할 본문은 요한복음 칠 장 십사 절부터 이십사 절입니다. 이제 초막절에 예수님께서 형제들이 먼저 다 올라간 다음에 혼자 계시다가 아무도 모르게 뒤에 예루살렘에 올라가셨습니다. 그러니까 한 초막절 중간쯤 됐을 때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올라가셔서 성전에서 가르쳤어요. 그런데 그 성전에서 가르치시는 예수님의 가르치심에 대해서 아주 반응이 대단했어요. 반응이. 그래서 그 반응을 계기로 해가지고 예수님께서 아주 중요한 핵심적 가르침을 하신 본문이 오늘 본문입니다. 먼저 십사 절부터 십구 절을 한번 보시죠. 십사 절부터 십구 절. 명절이 중간에 접어들었을 즈음에 예수께서 성전에 올라가서 가르치셨다. 유대 사람들이 놀라서 말하였다. 이 사람은 배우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저런 학식을 갖추었을까? 예수님을 하나님이 보내신 분이라 이렇게 인정을 하고 받아들이지 않는 상태로는 당연히 이런 반응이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저 사람은 배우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저런 학식을 갖추었을까? 인간의 생각, 인간의 전통, 관습, 풍습에 의하면 교육을 받아야 학식이 갖춰지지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보내신 분이기 때문에 그냥 하나님이 보내신 그분의 말씀을 그대로 하시는 것이죠. 그런데 왜 배운 게 없는데 저런 학식이 갖추어졌을까? 이렇게 반응을 보이면서 신기해했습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대답하셨어요. 십육 절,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나의 가르침은 내 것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분의 것이다. 배워서 학습하는 게 아니고 예수님은 하나님이 보낸 분이시기 때문에 예수님의 가르침은 보내신 분의 가르침을 그대로 가르친 것이다. 십칠 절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사람은 누구든지 이 가르침이 하나님에게서 난 것인지 내가 내 마음대로 말하는 것인지를 알 것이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려는 사람, 하나님을 등지고 하나님 없이 자기 멋대로 사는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 뜻대로 살겠다, 이렇게 마음이 바뀐 사람, 거듭난 사람, 하나님을 모시고자 하는 사람, 이런 사람은 예수님이 가르치는 그 가르침을 들으시면 벌, 벌써 아, 이거는 하나님의 가르침이다, 아니면 아, 이거는 사람이 자기 마음대로 하는 말이다, 이렇게 분별을 한다는 거예요. 분, 분별을 한다는 거예요. 뭘로 분별하느냐? 기준이 자기 마음대로 말하는 사람들은 자기 영광의 말을 하고 자기 영광을 구하는 말을 하고, 보내신 분 하나님의 가르침을 그대로 전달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을 말씀하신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가르치고 말씀하신다. 이게 바로 구분하는 기준이다. 그런데 하나님의 뜻을 따르려고 하는 사람은 딱 가르치는 사람의 말을 들어보면 아, 이거는 하나님이 보내신 분, 분의 말이다. 아니면 이거는 사람이 자기 마음대로 하는 말이다. 이렇게 분별해서 알아듣는다. 이런 말입니다. 십팔 절 자기 마음대로 말하는 사람은 자기의 영광을 구하지만 자기를 보내신 분의 영광을 구하는 사람은 진실하며 그 사람 속에는 불의가 없다. 모세가 너희에게 율법을 주지 않았느냐? 그런데 너희 가운데 그 율법을 지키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다. 어찌하여 너희가 나를 죽이려고 하느냐?
여기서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셨으니까 그거를 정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은 내 것이 아니다. 나를 보내신 분의 것이다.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어야 한다 하는 것은 분명하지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은 막 달변으로, 막 감동적으로, 막, 막 말, 말을 막 너무 잘하고 막 화려하게 말을 잘하는, 그게 하나님의 말씀을 잘 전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은 예수님처럼 자기 마음대로 전하는 게 아니고 보내신 분의 말을 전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을 문맥을 따라 정확하게 보고 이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고자 하시는 본래의 말씀, 그거를 바로 전해야 돼요. 그게 전하는 자의 자세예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 다음에 듣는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듣는 사람도 다 들을 수 있죠. 불신자나 신자나 다 들을 수 있지만 불신자는 들을 때 자기 마음대로 듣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 뜻을 따르고자 하는 자, 거듭난 자, 마음이 바뀐 자, 자기 마음대로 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고자 하는 자, 이런 자는 그 가르치는 가르침이 하나님에게서 나온 가르침인지 사람이 자기 마음대로 가르치는 가르침인지 분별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자기 마음대로 가르치는 것은 안 들어. 하나님이 가르치는 대로 하나님의 뜻을 그대로 전하는 것, 그거를 분별해서 듣는다. 이런 말이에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듣는 자는 자기 영광을 구하느냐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느냐를 기준으로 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보내신 하나님의 뜻을 그대로 전하는 자, 그 자의 말을 듣는 자는 듣는다, 들어야 한다, 분별해야 한다, 이런 말이에요. 아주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듣습니까? 말을 화려하게 달변으로 막 재미있게 감동적으로 잘하면 은혜 받습니까? 아니면 보내신 하나님의 뜻을 본래 뜻 그것을 잘 밝혀서 전달하고 가르치는 것을 말씀을 잘 전한다고 하는 겁니까? 어떤 말씀을 듣습니까? 분별력은 있는 겁니까? 또 말씀을 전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전합니까? 자기 마음대로 전합니까? 이거를 잘 분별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는 십구 절부터 이십사 절에서 예수님이 너희들은 모세 율법을 한 사람도 지키지 않았다. 너희들 왜 날 죽이려고 하느냐? 이러니까 이 사람들이 아니 뭐 우리가 어떻게 자기를 죽인다 그랬다고 뭐 귀신 들린 거야? 뭐 우리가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다고 그런 말을 하느냐? 이러면서 막 궁시렁거리고 수군거리고 그랬어요. 그때 예수님이 말씀했어요. 너희들이 내가 안식일 날 몸을 병든 사람을 몸을 온전케 전체적으로 온전하게 만들어줬다고 너희들이 나를 나에게 분개하면서 나를 죽이려고 하지 않았느냐? 그런데 너희들이 모세 율법 지킨다고 안식일 날 할례 주지 않느냐? 그거는 율법의 정신으로 말하면 안식일 날 죽은, 죽어가는 병이 들린 자를 몸 전체를 회복시켜주는 것, 몸 전체를 완전하게 만들어주는 것, 그것과 모세의 율법 정신과 동일한 정신이다. 그러므로 너희들은 모세 율법을 어기지 말고 모세 율법을 지켜야 한다. 그것도 겉모양으로 지키는 게 아니고 마음으로 마음으로 지켜야 한다. 율법의 정신은 죽은 병 걸린 사람을 살려주는 것이다. 사람을 긍휼히 여기는 것이다. 사람을 온전케 회복시키는 것이다. 할례를 하는 것도 바로 그런 정신에서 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이 말씀을 잘 기억하시면서 본문을 한번 보겠습니다. 십구 절부터 이십사 절입니다.
모세가 너희에게 율법을 주지 않았느냐? 그런데 너희 가운데 그 율법을 지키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다. 어찌하여 너희가 나를 죽이려고 하느냐? 무리가 대답하였다. 당신은 귀신이 들렸소. 누가 당신을 죽이려고 한다는 말이요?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한 가지 일을 하였는데 너희는 모두 놀라고 있다. 모세가 너희에게 할례법을 주었다. 사실 할례는 모세에게서 비롯한 것이 아니라 조상들에게서 비롯한 것이다. 이 때문에 너희는 안식일에도 사람에게 할례를 준다. 모세의 율법을 어기지 않으려고 사람이 안식일에도 할례를 받는데 내가 안식일에 한 사람의 몸 전체를 성하게 해주었다고 해서 너희가 어찌하여 나에게 분개하느냐? 겉모양으로 심판하지 말고 공정한 심판을 내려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율법의 정신, 하나님이 말씀하시고자 하시는 본래의 뜻, 이거를 분별하지 못하면 안식일 날 할례는 율법을 지키기 위해서 해야 되고, 안식일 날 죽을 병 걸린 사람들은 죽든지 말든지 내버려 두는 이런 아주 엄청난 실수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본래의 뜻을, 본래 정신을 잘 깨닫고 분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주님을 따를 때 마음으로 따르는 거지 형식으로 겉에 보이는 법률을 따르는 게 아니라는 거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의 뜻을 마음으로 따르는 진실한 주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